오늘 지금, 지금 준비한 것은 붕어빵입니다. 자, 이, 그냥 붕어빵이 아닙니다. 아, 작은 붕어빵. 예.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줘야 돼. 정신 차리지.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자, 아, 구스맨. 이걸 낄 겁니다. 탕후루 만들기 위해 준비를 좀 해야겠죠? 탕후루를 만들기 위해서는 좀 방향을 잘 끼워야 돼요. 자, 탕후루. 붕어빵 탕후루. 자, 이렇게 하나. 자, 탕후루. 붕어빵 탕후루. 자, 이렇게 하나, 두 개. 자, 일단 이렇게 끼워줍니다. 임시로. 자, 자, 입니다. 자, 이제 예전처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부탄가스를 꺼내오고 있습니다. 예전에, 전에 탕후루를 만들었던 그릇입니다. 깨끗이 있었고요. 자, 오늘도 여김없이 설탕을 부어줍니다. 설탕을 부어줍니다. 자, 설탕을 얼마큼 붓냐? 그냥 꼴리는 대로 부으면 됩니다. 예. 그냥, 그냥 자기가 그냥 넣고 싶은 만큼만 그냥 넣으면 됩니다. 그냥 저는 남자, 남자니까 많이 넣겠습니다. 요 정, 요 정도, 이 정도. 자, 이 정도. 상남자답게 뭐 무난하죠. 예. 요 정도. 물도 넣겠습니다. 물은 한 요 정도 넣겠습니다. 자, 물엿. 물엿 오 점 이 초. 오 점 이 초 정도 넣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됐다. 이 정도만. 아, 좀 더 넣어줄까요? 예. 여러분들의 항의에 의해서 좀 넣어줬습니다. 됐으면요, 바로 그냥 예전처럼 해버리기. 자, 불은 이 정도 크기로 하고. 자, 처음에는 저어주, 저, 저어주시면 안, 저어주시면 안 돼요. 예. 그냥, 그냥 그 놔둡니다. 예. 지, 단지 바라보기만 할 뿐. 그리고, 예, 그렇다고요. 예. 끓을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 친구 나를 기쁘게 만드는구만. 잘 끓고 있었어, 그냥 내가 없을 동안, 어? 자, 보시다시피, 자, 자, 이거 생각하니 갑자기 치킨 생각나는데, 그 전설의 치킨은 진짜로, 그 제가 옛날에 찍었던 세상에서 가장 라면 맛없게 끓이는 그 변기물 넣어가지고 끓였던 것보다, 아, 약 네 배 정도 더 맛없던, 맛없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아, 뜨! 아직 구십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았어. 그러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저어주도록 하는 그런 행위를 저질러 봐야겠죠? 자, 불을 꺼주고, 자, 이제 붕어빵을 적셔줄 차례. 머릿속엔 마구니가 가득하구나. 자, 자, 적셔주겠습니다. 좀 탕후루가 노란색이 됐죠? 그래도 뭐 상관없어요. 와우. 탕후루가 좀 노란색이긴 한데 <laughs> 이게 너무 많이 끓였나봐요, 이거. 예? 여러분들 이러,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예? 절대로 절대로 이런 일 없어야 합니다. 예. 머릿속에는 온갖 마구니가 가득 차 있어요. 네, 지금 저, 저 같은 경우는. 탕후루. 붕어빵. 아니, 방금까지 하얀색이었는데 어, 언제 노란색이 됐죠? 이해가 안 되네. 잠깐만요. 언제 노란색이 됐죠? 어, 노래지는 건 괜찮은데 점점 갈색이 되고 있어요, 지금. 아, 진짜 이게 아닌데. 아, 진짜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번 영상 망했어요. 예. 그냥 노란색 색소, 색소 하나 풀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그냥 노란색 하나 색소 그냥 풀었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냥. 예. 저 요리를 좀 못해가지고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아, 진짜로 이런 거 하는 방송인이 아니라서 노란색이 돼버렸네. 아. 비주얼 보세요. 때깔 죽이지 않습니까? 와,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로 이것은, 이것은 썸네일 촬영 중. 썸네일 붕어빵 탕후루 A S M R.
자, 오늘 실험은 여기서, 실험이 아니구나. 요리 방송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남은 탕후루는 한 일 년 있다가 먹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설탕이 발라져 있어가지고 안으로 그 공기 같은 미생물이 절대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안 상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일 년 후에 다시 먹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그럼 일 년 동안 기다릴 준비됐나요? 그럼 바로 전, 저는 일 년 동안 보관하도록 지금 냉장고에 직행하겠습니다. 직행. 자, 이 정, 영상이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 재미가 없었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길 부탁해. 자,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만 아디오스. 저는 가보겠습니다. 전 이만 가보, 가보겠습니다. 가, 갈 거니까 지금 영상 끄세요, 이제. 이제 저 영상 더 이제 더 이제 안 보고 안 봐도 돼요. 이제 끄세요.